지난달 27일 시행에 들어간 중대재해처벌법. 이 법 시행 첫날 건설 현장은 서둘러 설 연휴에 들어갔죠. 1호 처벌 기업이 되지 않기 위해 꼼수를 쓴 건데 연휴 이후 좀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지 황호준 변호사와 중대재해처벌법에 관련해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겠지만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어떤 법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중대재해처벌법이란 각종 중대재해를 예방할 목적으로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이나 보건 확보를 위한 다양한 의무를 부과하고 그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에 경영자나 사업주를 형사처벌하는 법입니다.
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의무를 부담하고 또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산업안전보건법이라는 법이 이미 산업 현장의 안전과 보건 의무 확보를 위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대재해로 볼 수 있는 사건이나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고가 근절되지 않는 이유로 손꼽히는 게 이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를 경우에 일명 꼬리 자르기라고 하죠.
네.
중간 관리자가 처벌되는 수준에서 그치거나 또는 처벌이 너무 미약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실제 사업 전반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의사결정을 하는 대표자가 처벌되지 않기 때문에 사고가 반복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이 있는 것이죠. 중대재해처벌법은 바로 이런 문제에 대한 반성적 고려에서 제정되었습니다.
네.
소위 회장님이나 사장님이 안전보건 확보 의무의 주체이고 형사처벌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아주 명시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네. 이게 말씀하셨듯이 그동안에는 솜방망이 처벌이 좀 화를 키웠다 이런 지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는 동안 노동 현장에서는 안타까운 죽음이 계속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중대 산업재해로 인해서 최근 6년 동안 사망한 노동자의 숫자가 1만 명이 넘습니다.
네.
그럼 과연 안전보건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았을까요?
네.
안타깝게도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산업안전보건법을 위반해서 재판을 받은 사람들의 사례를 살펴보면 1심 법원에서 징역이나 금고형을 선고한 경우는 매년 3건 내지 5건에 불과했고 그 실형 기간도 9개월 정도에 그쳤습니다.
네.
대부분의 피고인들에게 벌금형이 선고되었는데 그 평균 벌금 액수도 500만 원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사람 목숨값이 500만 원에 불과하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이유 같습니다.
네.
또 같은 이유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의 재범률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검찰청 자료에 의하면 2017년 기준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자들에게 전과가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금이라도 이런 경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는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법에서 말하는 이 중대재해, 뭔가요?
사실 중대재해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로 나뉘는데요.
예.
중대산업재해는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중대재해 가운데 한 명 이상이 사망하거나 또는 동일한 원인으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거나 또는 동일한 요인으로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를 가리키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고 김용균 씨 사망 사건이나 또는 최근에 발생한 아파트 붕괴 사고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중대시민재해는 어떤 특정한 원료나 제조물, 공중이용시설이나 대중교통수단의 설계, 제조, 관리 등의 결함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하거나 또는 동일한 사고로 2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10명 이상 또는 동일한 원인으로 3개월 이상 치료를 요하는 질병자가 10명 이상인 경우를 말하고, 쉽게 예를 들면 가습기 살균제 사망 사건을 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산업재해는 산업 현장에서 일단 재난이나 이런 게 발생했을 때고, 그 시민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수의 공공의 위해가 갔을 때 이렇게 처벌을 한다는 거죠.
네네. 예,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처벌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정하고 있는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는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법 처벌 대상이 됩니다.
네. 네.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 징벌적 손해배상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또 법인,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벌금형도 병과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사망 외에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다면 사업주 경영 책임자에겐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고 법인 또는 기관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과연 27일 날 이제 법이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 1호 처벌 대상이 이제 누가 될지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 채석장 매몰 사고가 난 이 매몰 사고가 난 사망자가 발생한 삼표 산업이 이제 그 첫 처벌 대상이 될 가능성이 좀 점쳐지고 있는데, 이 그동안 산업계는 사실 처벌 1호가 되지 않기 위해서 좀 몸을 사렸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 설 연휴도 앞당겨 쉬어버렸다고요?
예, 예. 최근에 뭐 방금 말씀하신 삼표 채석장 매몰 사고도 그렇지만 광주시에서 그 아파트 붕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실 인터넷 여론에서 해당 시공사에 대한 비난이 어마어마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네. 네.
노동자 사망 등으로 만약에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의 1호 사건의 피의자가 된다면 그 기업의 명성이나 존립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방안을 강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그런 방법 중에는 뭐 꼼수로 볼 수도 있는 29일에 시작하는 설 연휴를 미리 27일 법 시행일로 앞당기는 이런 방안도 마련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긴장은 하고 있다지만 이 여전히 그 처벌 기준이 모호하다 이런 지적도 없지 않아요?
사실 전경련이 최근에 진행한 온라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애로사항으로 모호한 법 조항이 가장 많이 선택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모호한 법 조항이라는 게 과연 어떤 상황들을 의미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안전보건 확보를 위한 의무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회사가 준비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이 법에 담겨 있지 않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로 준비를 해야 될지 예상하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대재해라는 게 어느 정도 예를 들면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중대재해를 근간에 두고 있듯이 여러 특별법상에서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이 회사의 경영활동에 수반되어야 하는 여러 안전보건 의무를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관계 법률들을 참고한다면 이 모호한 부분이 많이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경제계에서는 벌써 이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제기하고 나섰던데 이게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라고 보시나요?
사실 뭐 경제계에서도 여러 번 인터뷰를 하면서 이 경영자들도 재난사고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뭐 이런 인터뷰를 여러 번 한 적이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네.
하지만 현실에선 안타깝게도 그런 노력과 매칭되지 않는 어떤 사고 사건의 발생 결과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추후에 다시 논의하더라도 일단은 사고 예방에 우리 정부와 경제계가 함께 힘을 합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처벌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희생을 막기 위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을 준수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황호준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